여러분 건강히 잘 지내고 있죠? 이제 시험이 곧 다가오는데 여러분 만나서 시험 범위도 복습해주고 싶고 힌트도 주고 싶은데 만나지 못하니까 선생님이 다음번 시간에는 2단원 의사소통 기능과 시험 힌트에 대해서 하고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본문 한번 정리해 볼게요. Disappearing bees 하고 나오죠. 사라지는 벌들, 사라지고 있는 벌들. 모든 꿀벌들이 where, 어디로 지금 가버렸을까라고 얘기하고 있죠. It is really hard to 했는데 정말로 어렵다. 요즘 그들을 보는 것은 정말 어렵다라고 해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쓰였어요. 여러분 지금 그들이라고 하는 건 꿀벌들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요즘 그들을 보는 건 정말로 어렵다. 여러분 to부정사가 원래 it이라는 자리에 있었는데 길고 무겁기 때문에 주어를 간결하게 하고자 뒤로 보내고 이때 제일 앞에 it은 형식상의 가주어, 그래서 해석을 하지 않죠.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에요. The bees are disappearing. 벌들이 사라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about a third of 하고 얘기하고 있죠. A third of 다면 3분의 1이라고 하는 건데 of the bee population dies every year. 선생님이랑 여러분 2과 문법 할 때도 했었죠. 분수, 그러니까 수량을 나타내는 표현이 포함된 경우 분수 of 명사는 이 명사에 따라서 동사를 수일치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bee population 지금 벌 개체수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벌 개체수의 약 3분의 1이, 숫자 앞에 about은 약이니까 약 3분의 1이 매년 죽는다. 이런 벌 개체수 단수이기 때문에 단수동사 dies 하면 되겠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laughs> 안 넘어가시네요. 네. This is bad news for bees. 이것은 벌들에게는 나쁜 소식이지만 그런데 it's even, 그건 심지어 사람들에게도 worse news, 더 나쁜 소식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본문을 읽고 해석해 주는 이유는 여러분 뭔가를 공부할 때 기본이 되는 건 어휘이고요. 영어를 공부할 때 어휘가 됐다면 문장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문장이 어떤 내용인지 본문이 어떤 내용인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으로 본문 속에 포함되어 있는 중요 표현들과 문법들을 파악하면 되겠죠. 만약에 영어가 너무 힘들다면 문장을 해석하는 정도까지라도 할 수 있고 기본 어휘 정도는 꼭 외웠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단락 세 번째 줄 보면요. 선생님 조금 여러분과 수업 시간 했던 거니까 빠르게 할게요. Bees are very helpful to humans. 벌들은 인간들에게 매우 유익하다, 도움이 된다라고 하고 있어요. 선생님 helpful이라는 단어는 help라는 명사에 ful이 붙어서 형용사가 된 형태로 선생님 중요하다고 했죠. 벌들은 매우 인간들에게 도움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나올 수가 있겠죠. 첫 번째, 벌들은 우리에게 꿀들을 준다. 여기 있는 표현은 설명하지 않을게요. 혹시 필요한 친구들은 적어서 봐도 되지만 쌤 이제 중요 부분들만 쌤 설명할게요.
첫째로 벌들은 우리에게 꿀을 준다. Honey. Honey is a truly wonderful food. 꿀은 정말로 훌륭한 음식이고 It is good for our health and tastes great. 그것은 우리의 건강에도 좋고 훌륭한 맛이 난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때 그것이 가리키는 건 앞문장에서 얘기하는 honey, 꿀이 되겠죠. 그래서 이 꿀이라는 건 여러분 선생님하고 배웠죠. Be good for 하면 뭐뭐에 좋다. 그래서 건강에도 좋고 좋은 맛도 난다라고 하면 되겠죠. 지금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단수동사 taste에 뭐가 붙었죠? S가 붙으면 되겠죠. 여러분, 일반 동사의 단수형은 s나 es가 붙다라는 거. Honey can last almost forever. 꿀은 거의 영원히 지속될 수 있다라고 해서 선생님이 last가 마지막이란 뜻도 있지만 동사로 지속되다, 오래 가다라는 뜻이 있다고 했어요. In fact, 사실상 실제로 honey from ancient Egypt. Ancient는 고대의란 뜻이죠. 그래서 고대의 이집트로부터의 꿀도 today, 오늘 먹어지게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 조동사가 포함된 수동태인데 조동사가 포함된 수동태는 이 조동사 뒤에 수동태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 조동사의 특징이 어떻죠? 여러분, 조동사라고 하는 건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죠. 그래서 주어가 복수이든 단수이든 상관없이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be동사의 동사 원형은 be고요. Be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수동태이기 때문에 먹는다가 아니라 먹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대 이집트로부터의 꿀도 오늘날 먹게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꿀들은 생산하는 걸 도와주죠. 많은 농작물. 근데 많은 농작물 하면 너무 막연하기 때문에 여러분 such as를 이용해서 apple, strawberry, 사과와 딸기 같은 많은 농작물을 생산하는 걸 도와줘요. 여러분, such as는 like로 바꿨을 수도 있겠죠. These crops, 이러한 농작물들은 이제 앞에서 얘기한 뭐 apple이나 strawberry가 되겠죠. 이러한 농작물은 그들 스스로 또는 저절로 혼자서 그들만의 힘으로 생산될 수가 없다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조동사 다음에 be동사 다음에 과거분사라고 하는 조동사가 포함된 수동태가 나왔어요. 농부들이나 사람들이 농작물을 생산하는 거고요. 농작물은 생산되는 거죠. 근데 생산될 수 없다니까 can 뒤에 not을 붙여서 cannot be produced 하면 되겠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표현 선생님하고 배웠죠. By themselves 하면 그들만의 힘으로 또는 스스로 혼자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여러분, 이 표현은 1단원에서도 했던 것 같아요. By self 하면 저절로 스스로 라고 했었는데 여러분, 여기서 쓰이는 전치사는 by가 쓰인다라는 거.
They need the help of bee. 그들은 벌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Bees help in the process of pollination. 벌들은 pollination 하면 여러분 수분이었죠. 수분 작용의 process, 과정에서 도움을 준다라고 하면 되겠죠. 여러분 이 다음번에 보면 이제 어떻게 벌들이 수분 작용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서 pollination이 무엇인지, pollen, 꽃가루 또는 화분이 무엇인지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갈게요. Why are bees disappearing? 그렇다면 왜 벌들이 사라지는지, 좀 전에는 벌들이 인간에게 helpful, 도움이 되는 그런 이유들을 얘기해 줬죠. 그러면 이제 왜 벌들이 사라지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One of the reasons, 이유들 중에 하나는, 여러분 여기는 수량이 포함되어 있지 않죠. 수량이 포함되어 있는 주어가 아니라 그냥 one of the reasons예요. 그럼 이유들 중의 하나라고 해서 이때 one이 주어가 되기 때문에 동사는 단수동사 is가 되겠죠. 그래서 이유들 중에 하나는 기후 변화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Global warming has brought extremely hot and cold weather. Global warming 하면 지구 온난화죠. 지구 온난화는 가져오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Extremely 하면 극도로, 극단적으로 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덥거나 추운 날씨를 극도로 가져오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지구 온난화가 지금 우리 세상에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운 날씨를 지금 가져오고 있는 거죠. 벌들은 survive, 살아남을 수 없다. 이러한 컨디션. 여러분 컨디션에 s가 붙으면 어떻게 됐죠? Conditions 하면 선생님이 환경이라고 했죠. 그래서 극도로 덥고 추운 날씨. 그래서 날씨나 환경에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벌들이 지금 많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Another reason, 또 다른 이유는 harmful chemicals 하면 되겠죠. 또 다른 이유 하고 있어요. 또 다른 이유는 여러분 해로운 화학 물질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어떠한 해로운 화학 물질이냐면 농부들이 농작물에 사용하는 해로운 화학물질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유가 기후변화였고 기후변화 중에 하나인 global warming이 있었다면 또 다른 이유는 해로운 화학물질이에요. 그 해로운 화학물질은 농부들이 농작물에게 사용하고 있는 거죠. These chemicals kill not only bad insects but also good insects like bees 하면 되겠죠. 이러한 화학물질은 여러분 not only but also 구문이죠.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라고 해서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까지 약간 강조하려고 쓰는 형태의 구문인데요. 나쁜 곤충들만 죽이는 게 아니라 좋은 곤충들까지 죽인다는 얘기를 하려고 not only but also 구문을 이용했어요. 이러한 화학물질은 나쁜 곤충들뿐만 아니라 벌처럼 좋은 곤충들도 죽인다라고 하고 있죠.
여러분, 좀 전에 such as가 뭐뭐 같은 뭐뭐처럼이었던 것처럼 like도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이라는 전치사로 쓰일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Then what can we do? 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묻고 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찾고 있는 거죠. To help our little yellow friends. 우리의 작은 노란 친구들을 돕기 위해서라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건 to부정사의 여러 가지 쓰임 중에 뭔가 목적을 얘기하는 거니까 부사적으로 쓰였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작은 노란 친구들은 지금 여기에서 누구를 말할까요? 네, 꿀벌들을 얘기하고 있죠. 꿀벌들은 자꾸 노랗기 때문에요. First, we can plant more flower and trees. 첫 번째로 우리는 더 많은 꽃들과 나무들을 심을 수 있다라고 하고 있죠. 여러분, plant는 식물이라는 명사도 있지만 동사로 심다라는 뜻이 있어요. This will provide a good environment for bees to live in. 여러분, 이 문장에서 보면 이것은 제공할 것이다. 여러분, provide는 제공하다는 뜻이죠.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데 어떤 좋은 환경을 제공하냐면 지금 살기 위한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선생님이 잠깐 얘기를 하자면 이제 this가 가리키는 건 더 많은 꽃들과 나무를 심는 걸 얘기할 거예요. 지금 더 많은 꽃들과 나무를 심으면 좋은 환경을 제공해요. 근데 어떤 좋은 환경이냐면 살기 위한 좋은 환경이에요. 그러면 누가 사느냐? 벌들이 사는 거죠. 여러분, to부정사는 to의 동사 원형을 붙은 걸 to부정사라고 하는데 명사로 쓰일 수 있고 형용사로 쓰일 수 있고 좀 전에 여기처럼 부사로 쓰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형용사적으로 쓰였는데 형용사로 쓰였다라는 건 형용사를 잘 생각해 보세요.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우리가 good boy 하면 좋은 소년이라고 해서 앞에서 꾸며주죠. 다만 to부정사가 형용사로 쓰였다면 뒤에서 명사를 꾸며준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지금 good environment라는 명사를 to부정사가 형용사로 뒤에 꾸며주고 있죠. 그러면 여기 앞에 나온 for bees는 뭐냐? 여러분, 선생님하고 일과에서 했었죠. to부정사의 주체, 이 to부정사를 하는 주체, 그 주체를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는데 이 의미상의 주어를 표현해주고자 할 때는 to부정사 바로 앞에 for 목적격으로 대부분 쓴다고 했고요. of 목적격을 쓰는 경우는 선생님이 설명해 줬었어요. 1단원에서. 그래서 이 경우는 지금 for bees가 to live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꽃과 나무를 심는 것은 벌들이 살기 위한 좋은 환경을 제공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또한 나무들은 global warming의 속도를 늦추는데 도움이 돼요. Slow down 하면 속도를 늦추다라고 하면 되겠죠. 두 번째로 the use of harmful chemicals on crops. 농작물의 해로운 화학물질의 사용은 지금 멈춰줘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Must be stopped. 선생님하고 좀 전에 한 조동사가 포함된 수동태죠. Be stopped. 지금 멈춰줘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러한 화학물질은 unhealthy, 건강에도 좋지 않죠. 누구나 누구에게요? 벌들과 사람들에게. Our little friends, 우리의 작은 친구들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여러분 let down이라고 하는 표현이 보이죠? 실망시키다라고 하는 표현. 선생님이 다른 표현도 같이 알려줬었는데 여러분 지금 그들을 실망시키지 말자라고 하면서 이 단원의 본문은 끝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벌 개체수의 약 3분의 1이 지금 매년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벌은 인간에게 지금 맛이 좋은 꿀도 주지만 건강에 좋은 꿀도 주고 또한 뭐 여러 가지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런 벌들이 왜 사라지는지라고 이유를 알아봤더니 지금 기후변화와 농부들이 농작물에게 사용하는 해로운 harmful chemical, 해로운 화학물질이 있었었어요. 그러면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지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쨌었죠? 좀 전에? 맞아요. 두 번째로는 해로운 화학물질을 농작물에 사용하는 걸 좀 멈춰야 되고요. 방금 전에 했었던 부분 여러분 생각나시죠? 어떻게 했었죠? 네, 더 많은 꽃과 나무를 심어줘서 벌들이 살아갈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었어요. 네, 여러분 이 뒤에 이제 이렇게 단어들이 표현되어 있는데 혹시 단어들을 잘 모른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선생님은 이 단원 본문 정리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